여러분, 제가 지금 오늘이 금요일 밤인데 내일 아침에 레이스가 있어가지고 약간 도파민이 있어가지고 이런 레이스 나가는 게 한번 나갈 때마다 이 도파민이 엄청나거든요. 그래서 막 되게 설레면서 기다리고 막 그랬다가 유월 말로 끝나고 이제 그 이후에 레이스가 아예 없었어요. 칠월 한 달은 뭐 이사 준비하느라고 이제 갔고 팔월 중순인데 지금 내일 하는 십이 마일 트레이닝 런을 십이 마일이면 거의 하프 마라톤에서 일 마일밖에 차이가 안 나는 거라 거리가 좀 있어요. 이거를 신청하고 되게 모자는 안 어울리지만 그래서 이거를 내일 달고 뛰려고 되게 신나하고 있었는데 제가 지금 한 한 달 정도 지금 통증이 조금 있었거든요. 서혜부 통증이래요. 근데 그게 처음에는 그냥 왜, 왜 아프지? 하고서 그냥 계속 뛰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뛰다 보니까 회복이 이렇게 쭉 가지를 못하고 지지부진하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한 달을 좀 넘었어요. 이렇게 통증이 생긴 지. 아, 근데 십이 마일은 약간 조금 무리가 될 수도 있겠는 거예요. 그래서 참가비가 아깝지만 <laughs> 참가비와 아쉬움이 좀 있지만 아무래도 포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쉬워서 한번 카메라를 켰어요. 이걸 이렇게라도 보여드리려고. 이런 걸 나가려고 했는데 안 됐다고. 앞으로는 조금 더 안전하게 안 다치고 조심해서 뛸 수 있도록. 포기, 첫 포기.
아니, 여기가 지금 길이 패여 있어가지고 넘어졌어. 아, 다행히 손으로 짚긴 했는데 발목이 좀 아프긴 한데, 아, 웬일이야. 넘어져갖고 막 정신없어서 앞에 막 벤치에 가서 일단 앉았거든요. 근데 애플워치에서 너 되게 심하게 넘어진 것 같다고 emergency 불러야 되냐고. 그래서 I'm okay 버튼을 눌렀어요. 웬일이야 진짜. 아우, 나 처음이야. 나 성인 되고 이렇게 넘어진 적이 처음. 이 운동화가 완전 이렇게 됐어요. 아니, 겉에 까진 건 괜찮은데 아물면 되니까 발목이나 이런 데 괜찮겠죠? 진짜 좀 심하게 넘어졌어요. 와, 나 넘어지면서 순간 아, 이거 조금 좀 세다는 거를 바로 알았는데 양손으로 짚어가지고 손이 조금 까지긴 했지만 그 짚어서 무릎에 온 체중을 다 실지 않아가지고 조금 낫긴 할 텐데, 와, 무릎에 지금 타격이 느껴져가지고 내일 조금 아파, 아프게 느껴지지 않을까. 지금 일단 정신이 없네요. 이게 뭔 일인가 싶어. 뭔가 자다가 잠이 깬 느낌? 아, 빨리 집으로 가서 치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치를. 처치를 해야겠죠? 와, 제 인생 제일 따가운 샤워였어요. 오늘의 진정한 히어로는 근데 제 손바닥이에요. 진짜 손바닥이 버텨주지 않았다면, 이렇게 딱 하지 않았다면 진짜 더 심하게 다쳤을 텐데 여기도 약간 그렇게 했어.
아, 큰일 났네. 이거 빨리 나와야 될 텐데.
오늘 저의 작업실에서 처음으로 카메라를 켜봤어요. 구월 십삼일 토요일이에요. 제가 구월 삼일 날 달리기를 하다가 넘어졌거든요. 넘어진 다음 날부터 한의원에 가가지고 일주일에 세 번을 가서 침 맞고 부항을 뜨고, 그러면서 제가 품었던 희망이 뭐였냐면 구월 십사일 내일 있는 이 브롱스 십 마일 이 레이스를 이거를 붙이고도 난 뛸 수 있다, 발목만 나으면. 그러면서 이제 희망을 품고 있었던 차에 어제 아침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진짜 지금 생각해도 되게 황당한데 어제 아침에 새벽에 화장실을 가려고 한 다섯 시, 다섯 시 반 이 정도에 일어났어요. 잠에서도 깨지 않은 그 상황에 뭔가 이렇게 번뜩 되게 좋은 생각이 딱 떠오른 거예요. 내가 이렇게 새벽에 화장실을 안 가는데 뭔가 내 뱃속에 숙변이 있어가지고 방광을 눌러서 이렇게 화장실을 가는 게 아닐까? 왜냐면 새벽에 제가 화장실을 갈 일이 없는데 요즘 한 며칠에 걸쳐서 계속 아침마다 이렇게 한 번씩 가고 있었거든요. 변비는 없어요. 근데 아, 내가 모르는 숙변이 있을 수도 있다 하는 그런 생각이 머릿속에 탁 떠올리면서 바로 변비약을 두 알을 먹었어요. 이 거사를 레이스 전날 치를 순 없잖아요. 그러니까 전전날이 좀 더 세이프하니까 그때 먹어야 되는 거야. 그때 먹어야 금요일 하루에 이게 다 끝나고 토요일은 그냥 이렇게 가뿐해져서 있다가 일요일날 뛰면 되겠다 하는 그런 정말 많은 생각이 새벽 다섯 시에 떠올라가지고 약을 먹었어요. 한 열한 시 정도가 돼서 배가 아파가지고 이제 깼죠. 몇 시간, 십, 십일, 정확히 한 여섯 시간 후에 화장실에 갔는데, 여러분 그런 거 들어보셨어요? 미주신경성 실신? 남자분들은 소변을 볼 때, 여자들은 대변을 볼 때 그런 일이 생길 가능성이 크대요. 근데 그냥 진짜 가만히 있다가 차에 있다가 서 있다가 이런 일이 있을 수도 있긴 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평생 한 다섯 번 정도 그런 일이 있었어요. 고삼 때 처음으로 그런 일이 있었는데 같은 해 겨울에 한 두 번 정도 그런 일이 있어가지고 버스 타고 가다가 갑자기 토할 것 같고 막 이렇게 식은땀 나고 토할 것 같고 내려야 되나? 막 하다가 간신히 이게 가셔가지고 넘어가고 약간 그런 식으로 두 번이 지나갔었고, 칠, 팔 년 전에 부동산 할 때 같은 해 여름에 이런 일이 생기면 꼭 같은 시기에 생기더라고요. 지하철에 앉아있다가 갑자기 내리는데 정신이 아찔해져가지고 지하철 내리자마자 지하철 막 이렇게 가는데 그 옆에 바로 막 넘어지려고 하니까 누가 부축해줘가지고 물 사다 주시고 막 그래서 벤치에 앉아있다가 막 경찰이 와서 도와주고 막 그랬었던 적이 있었어요. 그 다음에가 이제 샐러드 올렸었는데 요거트 만들어서 먹다가 아침에 화장실 갔다가 막 실신할 뻔해가지고 남편 막 깨우고, 제일 최근에 작년인가 재작년에 생리 시작하는 날 생리통이 막 엄청 심하게 오는 느낌으로 하얘지고 막 토할 것 같고 막 여섯 번 있었네요. 지금까지 세보니까. 어제 바로 어제 아침에 이제 화장실에 가서 앉아 있는데 핸드폰을 이제 들고 들어갔어요. 근데 보통 이제 핸드폰을 보잖아요. 그 처음 한 십 초 만에 아, 이건 핸드폰을 볼 통증이 아닌 거예요. 이 오롯이 집중을 해야 되는 통증이었어요. 그래서 핸드폰을 놓고 처음에는 괜찮았거든요. 처음에 한 뭐 일 분 정도는 괜찮았던 것 같은데 굉장히 빠르게 뭔가 식은땀이 갑자기 나기 시작하면서 뭔가 그 느낌이 있어요. 그전에도 약간 이 비슷한, 그냥 비슷한 것 같은 느낌은 늘 변비약을 먹었을 때 왔거든요. 그렇게 크게 당황하지 않았어요, 어제는. 그래서 어? 변비약 이제 먹었으니까, 그전에도 이 변비약을 먹었을 때 이런 일이 있었어가지고 세 알 먹었을 때 그런 일이 있어서 다시는 세 알은 안 먹었거든요. 어제도 두 알만 먹었어요. 그런데 또 그런, 그런 느낌이 오길래 아, 올려나 보다. 정신줄 잘 잡고 있자. 유경험자니까 그렇게 크게 긴장은 안 했어요. 잘 받아들일 준비를 하고 있었지. 뭔가 되게 빠르게 진행이 되는 거예요. 식은땀이 나는 것 같더니 약간 메스꺼워가지고 약간 토할 것 같고, 한 번도 토해본 적은 없어요, 이런 상황에서. 근데 혹시 모르니까 이제 휴지통을 앞에다가 이제 갖다 놓고서는 뚜껑을 이제 열어놨어요. 만반의 준비를 다 해놨어. 언제든지 이제 대처를 할 수가 있다. 다른 때랑은 다른 게 뭐냐면, 다른 때는 이게 길어봤자 한 삼 분이에요. 삼 분이면 거의 끝나고 파도가 몰려오듯이 왔다가 좀 나아지거든요. 그럼 이제 그때 약간 정신 차려가지고 가서 내가 눕던지 그런 수순인데, 내 경험상으로는. 근데 이거는 앉아있는데 욕실의 조명은 그대로인데 뭔가 되게 환해지면서 이제 색깔이 잘 약간 안 보이기 시작하면서 그냥 허해지더라고, 점점 점점. 그래서 막 이제 정신을 차리려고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여기 이 가슴팍에서 땀이 주르르 흐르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옷이 축축해지고 팔이 반짝반짝 빛나더라고요, 땀으로 젖어가지고. 그래서 막 그런 거를 보면서 아, 이제 나아져야 되는데, 이게 지나가야 되는데 뭔가 이렇게 지나가는 느낌이 없고, 파도가 밀려오고 밀려가는 게 아니라 밀려오고 더 밀려오고 더 심해지고 더 심해지고 이래서 나중에는 진짜 눈이 완전 부실 정도로 그냥 허해지는 거예요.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일 정도로. 그 처음에는 그래도 여기에 있는 형태들이 다 보였거든요. 어디에 뭐가 있고 이제 뭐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무슨 장님 마냥 그냥 흰색이 된 거예요. 흰색이. 뭐가 어딘지가 안 보여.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뇌가 이렇게 작동을 안 하는 느낌? 그래서 되게 웃겨요. 핸드폰을 여기다 놨잖아요. 그게 너무 오래 걸리는 것 같은 거야. 이, 삼 분이 아니야. 지금 막 진짜 되게 오랜 시간이 걸린 것 같아서 시간을 확인을 했어요. 그 다음에 또 한참 있다가 어, 아직도 안 좋아지네. 시간을 또 확인을 했는데 그게 되게 의미가 없는 게 아까가 몇 분이었는지 지금이 몇 분이었는지도 기억을 할 수도 없고 무아지경인 상태인 거예요. 정신줄이, 내 정신줄 어디 있니? <laughs> 이거 시간을 보기는 보는데 이거는 그냥 나의 행동일 뿐이지 머리가 어차피 기억을 못해. 보이지도 않아. 눈도 그냥 보이지도 않는데 이렇게 하고 있는 게 뭔가 되게 좀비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냥 텅 빈 느낌? 이걸 어떻게 하면 나아지는 방법이 있을 텐데 이게 지금 막 피가 잘 안 도는 거잖아요. 검색을 할 정신도 없어. 남편을 부를 힘도 없어. 전화도 못하겠고 그냥 진짜 혼자 앉아서 견디는 수밖에 없는 되게 처절하고 외로운 싸움이었어요. 근데 저의 존엄성을 지키기 위해 이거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막 진짜 바지도 못 내리고 <laughs> 똥 싸다가 진짜 쓰러진 채로 발견되고 발견돼가지고 어, 지금 무슨 일이 있었어? 막 이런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자기 경험담이. 그래서 저는 정신줄 하나로 살아온 인생이에요. <laughs> 내 힘으로 평소처럼 일어나서 걸어서 침대에 가서 누우리, 그런 의지가 되게 강했어요. 그냥 끊고 갈 순 없잖아요. 배는 또 찢어질 것처럼 아프니까 그렇게 일어날 수가 없었어. 그래서 마지막으로 기억나는 거는 이 정도면은 일어나도 되겠다, 침대에 누우면 되겠다. 제가 또 그 정신에 하면 안 되는 것들을 알고 있었거든요. 이럴 때 이렇게 벌떡 일어나면 쓰러진다. 미주신경성 실신이 그 자체가 위험하다기보다는 이것 때문에 실신을 하면서 넘어지면서 어딘가에 부딪혀서 생기는 이 차 사고가 훨씬 더 위험하다고 들었어요. 실신하는 것 자체는 그렇게 몸에 큰 데미지를 안 주는, 그러니까 침대에 쓰러지면 괜찮아요. 그러니까 막말로. 근데 어디 딱딱한데 부딪히거나 해서 뇌진탕이 오고 하는 그게 되게 위험한 부분이라고 들었었거든요. 어, 벌떡 일어나면 안 된다. 벌떡 일어나면 기절해. 옷도 다 입었고 물도 다 내렸고 천천히 일어날 것만 남았어요. 천천히 일어났어. 그래서 어? 괜찮네. 그리고 바로 정신에 불이, 불이 켜지더니 건물이 무너지듯이 그냥 와장창창 소리를 내면서 힘 한 번 못 써보고 정말 블랙아웃이었어요. 갑자기 눈앞이 깜깜해지더라고. 진짜 웃기는 건 일어나서 바로 또 움직이지도 않았어. 일어나서 어 괜찮네, 천천히 가면 되겠다 했는데 그 다음에 갑자기 깜깜해지더니 쓰러지면서도 아 씨, 결국에 쓰러지는구나. 어떻게 작동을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무슨 본능으로 이렇게 방어 이런 거 하나도 하지 못하고 그냥 와장창창 바닥으로 던져졌는데 일어났을 때 정면을 보고 있었어. 근데 너무 나도 이런 내가 너무 싫은데 보통 변기 뚜껑을 닫고 물을 내리잖아요. 근데 물은 내렸어. 그럼 그냥 방으로 가면 될 텐데 굳이 뚜껑을 닫겠다고. <laughs> 근데 진짜 왜 이런, 이런 내가 정말 너무 싫어. 굳이 뚜껑을 닫겠다고 뒤를 돌았어. 일어나 보니까 아무튼 안 쓰러졌잖아요. 그래서 뒤를 돌았다가 거기서 그 아예 뒤로 넘어갔나 봐요. 그러니까 변기 뒤쪽에 선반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유리병에 칫솔이랑 치약이랑 막 이렇게 담아있는 그거를 건들면서 넘어져가지고 넘어지는 순간에는 정말 깊은 낭떠러지로 떨어지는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 소리가 유리병이 이 바닥으로 우당탕탕 떨어지는 소리가 딱 쨍그랑 딱 나니까 그 소리가 약간 레드 선 하는 것처럼 무슨 상황인지 약간 파악을 했어요. 그 소리를 듣고. 아무튼 그대로 계속 저는 계속 눈 감고 누워 있었고 그냥 거의 죽은 사람이었어. 진짜 되게 아득했어요. 이거 어떻게 정말 표현을 할 수가 없어. 내 정신이 나한테 없고 어디 이렇게 나가 빠져나가 있는 정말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그 소리를 듣고 남편이 이제 쫓아와가지고 막 이제 문을 뚫으면서 무슨 무슨 일이야, 너 괜찮아 하는데 대답을 바로 못했어요. 그 남편이 놀래니까 더 막 문을 막 두드리면서 괜찮냐고 대답을 하긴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not okay 그랬더니 왜 그러냐고, what happened, what happened? 그래서 I think I fell. 문을 열려고 하는데 문이 잠겨 있더라고요. 보통 잠근 기억이 없는데. 그래서 그제서야 약간 눈을 간신히 떠가지고 여기가 지금 욕실에 어디인가, 이쪽 어깨가 문을 딱 대고 있더라고요. 밖에서 문을 열려고 하면 제가 막아가지고 아마 문을 못 열 그 정도로 딱 붙어 있어가지고 약간 좀 비켰는데 문을 열었어요. 그래서 남편이 들어갔는데 막 칫솔이랑 이런 컵은 떨어져 있지, 나는 아예 누워있지 하니까 놀, 너무 놀래가지고 무슨 일이냐 하는데 그 사이 땀이 얼마나 많이 났는지 이 머리가 다 그냥 얼굴에 다 붙어 있었어요. 남편이 너무 놀래가지고 막 서, 수건 갖고 와서 막 얼굴 막 닦고 선풍기 가지고 와가지고 막 선풍기를 틀어주는데 또 이게 또 너무 추운 거예요. 식은 땀이니까 이게 더워서 난 게 아니라 그냥 또 바람은 또 쐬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간접적으로 쏘게 좀 저쪽으로 돌려라. 잠깐 누워있다가 제 핸드폰이 세면대 옆에 이렇게 있으니까 그거를 이제 갖다 놨어요. 저도 궁금해가지고 오늘 지금 폰을 찾아봤더니 제가 처음에 화장실을 가서 핸드폰을 바로 이제 쓰고 놨잖아요. 도보수를 다 체크를 하는 거니까 두세 걸음이라도 이제 다 체크가 되잖아요. 계속 그 자리에 있다가 제가 이제 딱 넘어졌을 때 남편이 와서 선풍기 갖다 주고 이게 땀 좀 닦아준 다음에 수습한다면서 이제 핸드폰을 치웠어요. 그때까지의 시간이 한 삼십일 분이었더라고. 삼십일 분. 와서 막 수습하고 한 거는 그냥 뭐 한 길어야 한 오 분? 육 분? 정도였으니까 변기에 앉아서 저는 쓰나미처럼 오는 실신의 전조 증상을 거의 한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 그렇게 앉아 있었던 거예요. 나는 진짜 그것도 너무 쇼킹이야. 처절한 싸움이었어요. 진짜. 정말 죽을 것 같다. 어, 어떡하지? 왜 안 끝나지? 왜 안 나아지지? 어떻게 해야 나아지지? 검색도 못하겠고, 아, 이거 언제 지나가? 이거를 이십 몇 분을 한 거예요. 거기 앉아가지고. 그러니까 딴 때는 삼, 사 분이면 끝나는 거를 이십 분 넘게 하고 있었으니까 얼마나 진이 빠졌겠어요. 온몸이 땀으로 젖을만 하지. 왜냐면 땀이 조금만 일, 이 분만 해도 막 땀이 이렇게 나는데. 그래서 저희 남편은 또 저를 보니까 예전처럼 그때 그 요거트 먹고 그랬을 때처럼 얼굴에 핏기가 하나도 없고 누워있으니까 좀 놀래긴 놀랬을 거예요. 나랑 살면서 이렇게 놀랄 일이 좀 있어서 좀 미안하긴 한데, 아니 그렇게 오래 있으면 와서 한 번쯤 체크를 좀 해보지. 저는 평소에는 변기에 일 분 이상 앉을 일이 없는 <laughs> 스타일이에요. 치고 빠지는 스타일이거든요. 일, 이 분 컷이에요. 그런 사람이 야, 눈 뜨자마자 화장실 갖고 이십 분 넘게 앉아있으면 와서 한번 체크를 해보지 않나? 저는 체크해봐요. 저희 남편은 막 이십 분씩 삼십 분씩도 앉아있어요. 그러면 제가 Are you okay? 하면서 물어보거든요. 원래 그러는 사람인데도. 근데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닌데도 야, 그렇게 있으면 한번 와서 좀 물어보지. 그건 아무튼 that's another story. 쓰러지자마자 욕실 바닥에 누워있는데 왜 이런 일이 자꾸 생기지? 내 자신이 너무 바보 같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너무 불쌍하고, 왜냐면 지금 무릎에는 진물이 가득 들어있는 패치가 붙여있어요. 양쪽 다. 발목은 습부방울 떠가지고 보라색깔 막 이렇게 자국이 다 나있지. 여기 손목도 다 바늘로 뚫려가지고 막 이러고 있지. 이런 몸이 쓰러져가지고 바닥에 누워있는 그 현실이 몇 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하는 일이 열흘 사이에 두 번이나 일어났다는 것도 믿겨지지가 않고요. 한편으로는 지금 당장 내일 모레가 레이스고 그때까지만 해도 변비약을 뱃속 비우고 잘 뛰려고 먹었을 정도로 희망을 가지고 있었는데 아, 절대 나가지 말라는 온 우주의 메시지 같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렇게까지 말리면 나가지 말아야지. 그냥 깨끗하게 그 순간에 포기를 했는데 잘 해보려고 잘 살아보려고 건강해지려고 노력을 하는데 이게 계속 이렇게 되나. 그 당시에는 그래도 크게 다친 데 없이 그래 이 정도면 다행이다 하고 있었는데 제가 지난주에 넘어질 때도 그랬었는데 넘어지고 바로는 괜찮아가지고 멀쩡하게 걸었거든요. 집에 와서 이제 조금 있다가부터 발목이 아프기 시작하더니 그 다음날에는 진짜 걷지를 못했어요. 근데 이번에도 처음에는 그냥 멀쩡했어요. 어디를 어떻게 넘어졌는지는 모르니까. 근데 어제 한 오후부터 이 목선 여기랑 이쪽 어깨가 지금도 그냥 손만 대도 되게 아파요. 그리고 이 턱 밑에 여기가 싹 다 아파서 고개를 지금 못 들거든요. 아파가지고. 그래서 물이라도 마시려고 이렇게 하면은 아! 여기가 땡겨가지고 엄청 아파요. 여기가 이렇게 아프고 여기 뒤통수가 샤워한 다음에 빗질하다가 아! 아파가지고 어, 아 여기를 부딪혔나 보다. 그리고 지금 여기가 이렇게 아픈데 그래도 막 가서 엠알아이를 찍고 그러진 않아도 되겠죠? 이 정도면 그래도 선방했다. 선방했다고 약간 생각을 하고 싶어요. 알고 보니까 제가 어제 그렇게 이제 막 정말 쓰러지고 나서 한두 시간 있다가 생리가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배가 아픈 거는 생리통도 있었더라고요. 보니까 변비약 때문만이 아니라. 근데 이제 보니까 그런 거예요. 제가 지금 최근에 일주일 동안을 한의원에 가가지고 습부항을 떴단 말이에요. 그래서 손목을 이렇게 넘어지면서 손목도 약간 꺾여가지고 여기도 한 두 번씩 뚫어서 습부항을 뜨고 발목에도 두 군데를 한 두 번씩 뚫어갖고 습부항을 떴어요. 일주일에 세 번을. 그리고 또 회복을 조금 빨리 하고 싶어서 단식을 한 삼 일을 한 끼만 먹었거든요. 그래서 약간 빈혈이 약간 올랑말랑하는 그런 상황이었지. 근데 습부항 떠서 피를 좀 많이 뽑았어. 단식을 좀 해가지고 약간 빈혈기가 있었어. 거기다가 변비약을, 이 두 가지가 없었어도 변비약 하나로도 이렇게 실신할 뻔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이 두 개에다 변비약을 먹었어. 근데 생리까지 했어. 생리는 여자분들은 생리 때마다 약간 실신하는 분들도 있다고 할 정도로 이게 그런 증상이래요. 그럴 가능성이 큰 것들이 다 모여서 이 거대한 이십 몇 분짜리 전조 증상과 함께 제 인생 처음이자 마지막이길 바라는 완전한 블랙아웃으로 실신을 하는 일이 생긴 거더라고요. 그 상황에 정말 알았으면 너무너무 좋았을 이거를 방지할 수 있는 방법, 이제는 평생 알고 가야죠. 제가 벌떡 일어나면 안 된다, 그러면 쓰러진다, 이걸로 알고 있었지만 더 중요한 건 뭐였냐면 아예 안 일어나는 거. 그럴 때는 그냥 일어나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예 그냥 거기서 그대로, 어차피 옷도 다 입었으니까 그냥 그대로 바닥으로 눕는 게 최선이래요. 그래야 안 쓰러지고 이게 돌아온대요. 그래야 끝난다는 거예요. 누워야. 내가 누워야. 그리고 또 한 가지 다른 또 방법은 지하철이나 이런 데서는 누울 수가 없잖아요. 그럴 수가 없을 때는 다리를 꼬래요. 다리를 꼬거나 다리에 힘을 빡 줬다가 빼고 힘을 줬다가 빼고 이거를 몇 번을 해주면 피가 펌프질이 안 돼서 그런 거라고 하거든요. 변비약을 먹고 이게 그 대장 쪽에 신경을 자극을 해가지고 피가 여기까지 안 올라오는 건가 뭐 그런 거래요. 그런 거여가지고 다리에 억지로 이렇게 힘을 줘가지고 하던지 다리를 꼬기라도 하던지 하라고 하더라고요. 저한테 최선인 거는 거기서 그냥 그냥 눕는 거였을 것 같아요. 병원은 안 가도 되겠죠? 사실 발목도 지금 거의 구십 퍼센트 돌아왔거든요. 뛰라면 뛸 수 있는 상황인데 뭔가 지난주에 넘어지고 어제 쓰러지고 하는 게 나가지 말라고 뭔가 진짜 보낸 온 우주의 메시지 같아서 겸사겸사해서 최대한 안전하게 가자 하는 그런 생각으로 이제 내일 이 레이스를 과감하게 달리기 인생의 교훈이라고 생각을 하고 포기를 하기로 했거든요. 그 지금 진짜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 머리통부터 <laughs> 머리통부터 이 발목까지 성한 데가 없고 완전 그거 있죠. 이하늬 너 뭐 내가 누군지 아니? 거기서 막 한 번 이렇게 나올 때마다 다 다쳐가지고 나중에 막 목발 짚고 나오잖아. 약간 그런 <laughs> 상황처럼 어안이 벙벙한 지난 열흘의 시간이었는데 챗지피티한테 물어봤더니 너에게 쉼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액땜이다 생각을 해라. 뭔가 큰 걸 액땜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다음 영상에서 다 나은 모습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